하나, 둘, 셋.
난유민섭.
안녕하세요, 유민섭입니다. 봄 아우터 추천으로 원래 돌아오려고 했는데 봄 아우터 사기엔 늦어가지고 그거는 커뮤니티 게시글을 올렸으니까 확인해주세요. 시즌2 첫 영상으로는 이건 뭘 끼고 있지? 시즌2 첫 영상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내가 쉬는 동안 산 물건 소개하는 시간을 딱 가져보려고 해. 촤르륵 정리해봤는데 왜 이렇게 많지? 나 공부했다고 생각했는데 시험 공부한다고 대부분 편한 것? 셋업 위주로 좀 산 것 같아요. 지금은 구하기 어려운 제품들 많으니까 다 소개하기보다는 정말 만족했던 것들을 찝어서 소개를 하려고 하고, 첫 번째는 벌스데이 슈트 반다나 후드 집업이에요.
난유민섭.
가슴 넓이가 되게 넓어가지고 편했어요. 2way에 이 뒤에 패턴이 너무 이뻤거든요. 패턴을 또 제가 고른 게 딱 너무 이뻤던 것 같아요. 다음에도 벌스데이 슈트에서 뭐 이런 후드 같은 걸 내면 구매를 고려해볼 것 같아요. 너무 편했어요. 두 번째는 브론슨의 M65예요. 원래 당연히 오리지널 살려고 했었는데 입시 중에 뭐 알아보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인터넷에서 구매했던 거거든요. 근데 너무 잘 입고 있어요. 지금까지도 계속, 계속 잘 입고 있는 옷입니다. 혹시 뭐 오리지널 찾아보기 귀찮으신 분들은 이거 선택하셔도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. 그라미치 shell 셋업 플러스 캡입니다. 예전에는 이제 카키 처돌이라고 스스로 말했었는데 camo 처돌이가 돼서 돌아왔습니다. camo 패턴으로 되어 있는 이 shell setup을 집업이랑 반바지 그리고 모자까지 해가지고 다 구매를 해가지고 camo 패턴 자체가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뭐 무난하게 입고 거기다 이거 하나 딱 걸치면 정말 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IPFU 빈티지 자켓이랑 반바지 셋업입니다. 입시 중간에 기분 내김에서 옴니피플 가가지고 직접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자켓은 잘못 골라서 얼룩이 좀 있는데 말고 반바지는 진짜 잘 입고 다녔어요. 진짜 편해요. 개인적으로 배기스보다도 더 편하게 입었던 것 같아요. 찾아보니까 퍼즈에서 내가 반팔 하나, 긴팔 하나, 후드 하나, 비니 하나 막 이렇게 샀더라고요. 퍼즈 완전 좋아해가지고 퍼즈에 토끼놈 반팔을 샀었고, 등 뒤에 장미가 달려있는 파란색 긴팔을 샀었고, 토끼 후드를 사고 형광 비니를 샀어요. 근데 이 중에서 제일 만족한 건 후드. 저번 시즌에 도메스틱에서 나온 후드 중에서 제일 이쁜 거 top에 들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퍼즈라는 브랜드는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은 반스 심슨 콜라보에서 반팔, 모자, 신발, 가방 이걸 샀는데 반스랑 심슨이랑 만났다? 이건 못 참지. 모자랑 가방 같은 경우는 아울렛에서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했었고, 다 하나씩 포인트가 되는 색상들에서 굉장히 잘 입고 다니고, 반팔은 등에 이렇게 심슨 프린트가 되어 있고, 모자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쓰고 있는데 이 여기 보면 이렇게 햄버거 파는 이 아저씨 들어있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뒤로도 쓰기 좋고 앞으로 쓰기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도 쨍한 파랑이라서 이것도 굉장히 포인트 되고 여름에 신기 정말 딱 좋은 신발인 것 같아요. 특히 컴파쿠시로 나왔기 때문에 또 더욱 만족하는 제품이었고, 가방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교에 잘 메고 다니고 있습니다. 컨버스 칼하트 콜라보의 camo랑 tiger camo 이거 두 개인데, 이거는 진짜 올해 진짜 잘 신고 다닌 신발. camo는 작년 어린이날 선물로 샀었는데 이거는 정말 잘 신고 다녔고, 여름 액세서리의 강자 아니었습니까? 제가 한참 유튜브 쉬기 전부터 계속 보고 있던 브랜드가 쿠잔이라는 브랜드였는데, 쿠잔에서 이제 데이지 반지를 구매를 해서 이 친구 짠!
이게 너무 이쁘고 그래서 올해 액세서리는 쿠잔에서 사보는 것도 좋은 선택인 것 같다.
난유민섭.
작년에 산 제품들 마무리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영상을 이제 뭘 찍을지 고민하고 있고, 뭐 하면 좋을지 말해주고, 브이로그를 기다리는 친구들은 시험기간 브이로그 같은 걸 올릴 수도 있겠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.